안녕하세요. 사연 읽어주는 샛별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재밌는 사연 들어보세요.
저는 충남 천안에 사는 68살 박영숙이라고 합니다. 평범한 주부였고요. 지금은 혼자 살고 있어요. 아들 하나 키우느라 정말 악착같이 살았어요. 남편이랑 둘이서 새벽부터 밤까지 식당 일하고 아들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고 며느리가 들어왔을 때 정말 기뻤거든요. 딸 생긴 것처럼요. 제 노후는 이 가족이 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가을 제가 우연히 며느리 핸드폰을 보게 됐어요. 그날부터 제 삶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가족이라는 이유로 너무 믿으면 안 돼요. 저처럼 20년을 바쳤는데 뒤통수를 맞을 수도 있거든요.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고요. 제가 잘못한 건지 한번 판단해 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아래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처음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저희 부부는 1985년에 결혼했어요. 남편은 공장 다니고 저는 식당에서 설거지하면서 그렇게 모은 돈으로 작은 국밥집 하나 차렸습니다. 아들 민수는 그 국밥집 주방 구석에서 자랐어요. 어렸을 때부터 착했죠. 공부도 잘했고요. 선생님들이 서울대 갈 애라고 했는데 저희한테 부담 주기 싫다고 장학금 받아서 지방 국립대 갔어요. 대학 다니면서도 아르바이트해서 용돈 벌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어떻게 쉬어요? 아들 학비, 생활비 보내야 하는데 그렇게 4년 보내고 취직도 시켰어요. 중견기업 전산팀에 들어갔는데 월급이 한 250만 원 정도 됐나? 첫 월급 받아서 저희한테 100만 원 갖다 줬을 때 저는 그 돈 받고 밤새 울었어요. 그러다 2008년 아들이 31살 때 결혼한다고 했어요. 처음 며느리 수진이를 봤을 때 참 얌전하고 예쁘더라고요.
키도 크고 말도 공손하고 저는 정말 딸 생긴 줄 알았어요. 수진이 부모님도 좋은 분들이었어요. 아버지는 중소기업 운영하시고 어머니는 전업주부시고 집안도 괜찮았죠. 외동딸이라 귀하게 키웠다면서 잘 부탁한다고 하셨어요. 저도 당연히 딸처럼 아끼겠다고 약속했고요. 결혼식은 호텔에서 했어요. 저희가 평생 모은 돈에 아들이 모은 돈까지 합쳐서 신혼집 전세금 8천만 원에 혼수 비용 2천만 원, 총 1억을 썼습니다. 국밥집 10년치 순이익이었어요. 근데 아깝지 않았어요. 아들 행복하면 그만이니까. 결혼 초에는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수진이가 주말마다 저희 집에 놀러 왔거든요. 고기도 구워주고 설거지도 하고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딸 생긴 것 같았어요. 남편도 우리 복 터졌다고 며느리가 효자라고 좋아했죠. 1년 뒤에 손주가 태어났어요. 첫째 지훈이. 아들이 전화로 아들 낳았다고 했을 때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저도 병원 달려가서 손주 보자마자 울었어요. 2년 뒤엔 둘째 지아도 태어났고요. 수진이는 출산 후에도 직장 다녔어요. 디자인 회사에서 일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애들 봐줬죠. 아침 7시에 수진이가 애들 데려오면 저는 밥 먹이고 유치원 데려다주고 다시 데려오고 저녁엔 수진이가 퇴근해서 데려갔어요. 힘들었냐고요? 아니요, 전혀 안 힘들었어요. 손주들이랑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랐거든요. 남편이랑 둘이서 우리 참 복 많다고 했어요. 아들도 잘 크고 며느리도 착하고 손주들도 건강하고 저는 그게 평생 갈 줄 알았어요. 근데 2년 전부터였나? 뭔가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작은 거였어요. 수진이가 주말에 저희 집에 안 오더라고요. 요즘 회사 일이 바쁘다면서요. 그러더니 평일 저녁에도 애들 데려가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어요. 오늘 야근이라 9시쯤 가겠다. 회의 늦게 끝나서 10시에 가겠다. 처음엔 요즘 회사가 바쁜가 보다 생각했죠.
근데 이게 일주일에 서너 번씩 반복되니까 뭔가 이상했어요. 어느 날 아들한테 물어봤어요. 수진이 요즘 회사 일이 많이 바쁜가 보다고. 아들이 그냥 연말 프로젝트 있다고 하더라고 했는데, 근데 아들 표정이 밝지가 않았어요. 눈빛이 흐릿하고 말투도 힘이 없고 뭔가 고민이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무슨 일 있냐고 물었는데 괜찮다고만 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수진이가 애들 데려오고 출근했는데 핸드폰을 두고 갔더라고요. 저는 핸드폰 없이 어떡하나 싶어서 전화하려고 핸드폰을 들었어요. 그때 카톡 알림이 계속 울렸어요. 화면에 이름이 떴는데 오빠, 오빠. 제가 알기론 수진이는 외동딸인데 그냥 손이 갔어요. 여러분, 저는 평생 남의 핸드폰 본 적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날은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메시지를 열었습니다. 어제 너무 좋았다. 또 보고 싶다. 오늘 저녁 7시에 호텔 앞에서 보자. 민수는 또 야근한대. 걱정 마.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손이 떨려서 핸드폰을 놓쳤어요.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에 정신을 차렸죠. 화장실 가서 찬물로 세수했어요. 내가 잘못 본 거라고 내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메시지는 명백했어요. 며느리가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요. 그것도 우리 아들 몰래. 한 시간쯤 지나서 수진이한테 전화했어요. 핸드폰 두고 갔다고 갖다 줄까 했더니 괜찮다면서 점심시간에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전화 끊고 저는 결심했어요. 이거 확인해 봐야겠다고. 점심시간에 수진이가 왔어요. 핸드폰 받아가면서 웃더라고요. 저는 그 웃음이 소름 끼쳤어요. 저렇게 웃으면서 우리 아들을 속이고 있었구나. 수진이가 간 뒤에 저는 남편한테 전화했어요. 심각한 애기가 있다고 남편한테 다 얘기했죠.
핸드폰 메시지 본 것, 오빠라는 이름, 호텔 만난다는 내용. 남편이 화를 내면서 그 여자가 감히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했어요. 저는 일단 진짜인지 확인부터 해야 한다고 했죠. 그날 저녁, 저는 수진이를 뒤밟기로 했어요. 수진이가 7시에 애들 데려갔는데 8시쯤 되니까 문자가 왔어요. 갑자기 야근이라면서 애들 좀 봐달라고. 야근. 저는 조심해서 다녀오라고 답장 보냈죠. 그리고는 수진이 회사 앞으로 갔습니다. 수진이 회사는 강남역 근처에 있었어요. 저는 회사 건물 맞은편 카페에서 기다렸죠. 8시 30분쯤 수진이가 나왔어요. 근데 이상했어요. 회사 나와서 반대 방향으로 가더라고요. 저는 뒤따라갔어요. 택시 타길래 저도 택시 탔고 도착한 곳이 청담동 쪽 고급 호텔이었어요. 수진이가 호텔 로비로 들어갔어요. 저도 따라 들어가서 멀리서 지켜봤죠. 수진이가 소파에 앉아서 핸드폰을 보고 있었어요. 10분쯤 지났을까? 한 남자가 나타났어요. 키 크고 양복 입고 보기엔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수진이가 그 남자 보자마자 벌떡 일어났어요. 그리고 둘이 껴안았어요. 로비 한가운데서 사람들 보는 앞에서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어요. 이게 현실인가? 둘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어요. 저는 로비 소파에 앉아서 한 시간을 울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저는 대답도 못했어요. 그냥 울기만 했어요. 집에 돌아왔을 때 손주들은 잠들어 있었고 남편이 재우고 있었어요. 남편이 어땠냐고 물었을 때 저는 그냥 고개만 저었어요. 남편이 벽을 주먹으로 치면서 당장 쫓아내야 한다고 했어요. 근데 문제는 아들이었어요. 다음 날 아들을 불렀어요. 수진이랑 요즘 어떤지 물어봤더니 아들이 그냥 괜찮다고만 하더라고요. 엄마는 내 엄마라면서 속이지 말라고 했죠. 그러자 아들이 울기 시작했어요. 자기도 안다고. 수진이가 다른 남자 만나는 거 아들이 알고 있었다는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럼 왜 가만히 있냐고, 왜 이혼 안 하냐고 소리쳤죠. 아들은 애들이 있다고 했어요. 지훈이랑 지아 생각하면 이혼할 수가 없다고. 애들이 뭐가 중요하냐고, 내가 먼저라고 했어요. 근데 아들은 계속 고개만 저었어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직접 며느리를 만나야겠다고 생각했죠. 다음 날 수진이한테 전화했어요. 오늘 저녁에 우리 집 좀 와보라고, 애기할 게 있다고. 수진이는 밝게 대답하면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와보면 안다고 했죠. 저녁 7시 수진이가 왔어요. 여전히 웃으면서 왔다고 인사하더라고요. 저는 소파에 앉으라고 했죠. 물어볼 게 있으니 솔직하게 대답하라고 했어요. 지금 다른 남자 만나고 있지 않냐고 물었죠. 수진이 얼굴이 굳었어요. 당황하면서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길래 청담동 호텔에서 남자랑 껴안고 들어가는 거 내가 다 봤다고 했어요. 수진이가 표정을 바꿨어요. 웃던 얼굴이 차갑게 변했죠. 수진이가 저를 뒤 밟았냐고 물었어요. 뒤를 밟았든 안 밟았든 상관없다고, 지금 우리 아들한테 뭐 하는 짓이냐고 소리쳤죠. 그러자 수진이가 솔직하게 말하겠다고 했어요. 이제 민수를 사랑 안 한다고, 결혼 생활이 지루하다고, 자기도 사람이니까 새로운 게 필요하다고, 그럼 이혼하면 되지 않냐고, 왜 우리 아들 속이면서 이런 짓을 하냐고 물었어요. 수진이는 계산적으로 대답했어요. 이혼하면 재산 분할 받아야 되는데 신혼집 전세금 8천만 원, 그거 제가 내준 거 맞죠? 이혼하면 그거 반 받을 수 있는데 불륜으로 걸리면 한 푼도 못 받으니까. 그래서 조용히 지내는 거라고. 그럼 지금까지 우리한테 잘한 척한 게 다 연기였냐고 물었어요. 수진이는 연기까지는 아니고 처음엔 진심이었는데 살아보니까 별로더라는 거예요. 민수는 착하긴 한데 너무 재미없고 돈도 별로 못 벌고 지금 만나는 남자는 외국계 회사 이사라면서 연봉 2억 넘고 재미있다면서 비교가 된다고. 저는 며느리 뺨을 때렸습니다.
평생 남 때려본 적 없는 제가. 수진이가 뺨을 쓸면서 위협하듯 말했어요. 이거 폭행이니까 신고할 수도 있다고. 그리고 제가 민수한테 이 얘기한다고 해도 소용없다고. 민수는 절대 이혼 안 할 거라고. 애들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모르는 척 하라고. 그게 서로 편하다고. 자기도 민수 괴롭힐 생각 없으니까. 그냥 적당히 살면서 자기 인생도 즐기는 거라고. 손주들은 어떡할 거냐고 물었어요. 수진이는 무덤덤하게 대답했어요. 애들은 자기가 키울 거라고. 나중에 이혼하게 되면 양육권은 무조건 엄마가 유리하니까. 민수한테 양육비 받으면 된다고. 세상이 원래 이런 거라고. 사랑만으로는 못 산다고. 자기도 자기 인생 살 권리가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는 가방 들고 나가버렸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10년 동안 딸처럼 아꼈던 사람이 남편한테 전화해서 울면서 말했어요. 우리 아들 어떡하냐고. 남편은 분노하면서 당장 이혼시키라고 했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한 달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수진이는 여전히 야근한다고 밤마다 나갔고 아들은 집에서 애들 재우면서 혼자 술 마시고 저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증거를 확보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인터넷 검색해서 사설탐정 사무소를 찾았어요. 전화해서 며느리 불륜 증거 좀 잡아달라고 했죠. 비용이 일주일에 200만 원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괜찮다고 했어요. 남편이 돈이 너무 많이 든다고 했지만 저는 우리 아들 인생이 돈보다 중요하다고 했어요. 일주일 뒤 탐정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증거 확보했으니 사무실로 오라고. 저는 남편이랑 같이 갔죠. 탐정이 USB를 건네주면서 이거 보시면 충격 받으실 수 있다고 했어요. USB에 들어있는 파일들을 봤는데 사진이 50장 넘게 있었어요. 수진이가 그 남자랑 호텔 들어가는 사진, 카페에서 키스하는 사진, 차 안에서 껴안고 있는 사진, 영상도 있었어요. 수진이가 그 남자 집으로 들어가는 영상, 새벽 2시에 나오는 영상. 남편이 제 손을 꽉 잡았어요.
이제 그만 보자고. 근데 저는 끝까지 다 봤어요. 그 자료를 들고 아들한테 갔습니다. 아들이 USB 파일 보면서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이제 그만 끝내자고 이혼하자고 말했어요. 아들이 애들이 있다고 또 그러길래 애들은 내가 키우라고 양육권 받으라고 했어요. 이 증거 있으면 법적으로 100% 이긴다고. 재산분할도 0이고 오히려 수진이가 위자료 내야 된다고. 넌 아직 젊다고 39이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아들이 이혼하겠다고 했어요. 아들이 변호사 선임하고 이혼 소송 시작했어요. 수진이는 처음엔 버텼어요. 이혼은 절대 안 한다고 재산 분할 받을 거라고. 근데 변호사가 증거 자료 내밀자마자 얼굴이 새하얘지더라고요. 변호사가 말했죠. 이 정도 증거면 불륜이 명백하니까 재산분할 0, 양육권은 남편, 위자료 3천만 원 지급 판결 나올 거라고. 재판은 3개월 만에 끝났어요. 판결은 우리 쪽 완승이었죠. 양육권은 아들, 재산분할은 0, 위자료는 수진이가 아들에게 3천만 원 지급. 수진이가 마지막에 울면서 정말 죄송하다고 잘못했다고 했대요. 근데 저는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냥 쳐다만 봤죠. 이혼 확정되고 수진이는 짐 싸서 나갔어요. 지훈이랑 지아가 엄마를 찾으면서 울었는데 수진이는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갔어요. 애들은 한 달 동안 엄마 찾으면서 많이 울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적응하더라고요. 지금은 할머니, 할아버지, 아빠랑 잘 살고 있어요. 이혼하고 1년이 지났어요. 아들은 지금 회사에서 승진도 했고요. 요즘 새로운 사람도 만나보고 있대요. 얼마 전에 아들이 말했어요. 이혼하길 진짜 잘한 것 같다고. 그때 엄마가 용기 안 내줬으면 아직도 지옥에서 살았을 거라고. 저는 그 말 듣고 눈물이 났어요. 그래, 잘한 거야. 손주들도 많이 밝아졌어요. 처음엔 할머니 엄마는 왜 안 오냐고 울었는데 지금은 할머니 오늘 유치원에서 칭찬받았다면서 웃어요. 지훈이가 요즘 태권도 다니는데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지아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저한테 매일 그림 그려다 줘요. 여러분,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가족이라고 해서, 며느리라고 해서 무조건 믿으면 안 된다는 것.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 자식이 불행한데 그걸 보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모는 끝까지 자식 편이어야 해요. 혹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며느리나 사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요. 제 얘기 듣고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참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애들 생각해서, 체면 때문에, 세상 사람들 눈치 때문에 이런 이유로 불행한 결혼 생활 유지하는 건 오히려 애들한테도 본인한테도 독이에요. 우리 아들도 처음엔 애들 때문에 이혼 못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혼하고 나서 오히려 애들이랑 관계가 더 좋아졌어요. 아빠가 행복해지니까 애들도 행복해진 거죠. 요즘 저는요, 손주들이랑 공원 가고 남편이랑 산책하면서 살고 있어요. 아들도 주말마다 저희 집에 오고 제 인생이 이렇게 평화로워질 줄 몰랐어요. 수진이가 나간 뒤로 집안이 훨씬 조용하고 편해요. 예전엔 수진이 눈치 보느라 이것저것 신경 쓰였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이 편하게 살아요. 남편이 말했어요. 우리 집에서 독이 빠져나간 것 같다고, 공기가 맑다고. 맞아요. 정말 독이 빠져나간 것 같았어요. 며느리를 10년 동안 믿었던 게 후회되냐고요? 네, 후회돼요. 그 10년을 좀 더 일찍 눈치챘더라면 우리 아들이 덜 고생했을 텐데. 근데 한 가지 후회 안 하는 게 있어요. 제가 용기 내서 며느리를 쫓아낸 것. 만약 그때 제가 그냥 모르는 척 하자고 했으면 우리 아들은 지금도 그 지옥 같은 결혼 생활 속에서 살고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가족은 소중합니다. 며느리, 사위도 가족이에요. 근데 그 가족이 나를, 내 자식을 불행하게 만든다면 과감하게 정리해야 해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 절대 안 나아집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은 늪에 빠져요. 용기 내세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한테 큰 힘이 돼요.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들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 말 듣고 눈물이 났어요. 그래, 잘한 거야. 손주들도 많이 밝아졌어요. 처음엔 할머니, 엄마는 왜 안 와? 하면서 울었는데 지금은 할머니, 나 오늘 유치원에서 칭찬받았어 하면서 웃어요. 지훈이가 요즘 태권도 다니는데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지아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저한테 매일 그림 그려다 줘요. 여러분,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가족이라고 해서, 며느리라고 해서 무조건 믿으면 안 된다는 것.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 자식이 불행한데 그걸 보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모는 끝까지 자식 편이어야 해요. 혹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며느리나 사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요. 제 얘기 듣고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참는 게 능사가 아니에요. 애들 생각해서 체면 때문에, 세상 사람들 눈치 때문에 이런 이유로 불행한 결혼 생활 유지하는 건 오히려 애들한테도 본인한테도 독이에요. 우리 아들도 처음엔 애들 때문에 이혼 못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혼하고 나서 오히려 애들이랑 관계가 더 좋아졌어요. 아빠가 행복해지니까 애들도 행복해진 거죠. 요즘 저는요, 손주들이랑 공원 가고 남편이랑 산책하면서 살고 있어요. 아들도 주말마다 저희 집에 오고 제 인생이 이렇게 평화로워질 줄 몰랐어요. 수진이가 나간 뒤로 집안이 훨씬 조용하고 편해요. 예전엔 수진이 눈치 보느라 이것저것 신경 쓰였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이 편하게 살아요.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여보, 우리 집에서 독이 빠져나간 것 같아.
공기가 맑아. 맞아요. 정말 독이 빠져나간 것 같았어요. 며느리를 10년 동안 믿었던 게 후회되냐고요? 네, 후회돼요. 그 10년을 좀 더 일찍 눈치챘더라면 우리 아들이 덜 고생했을 텐데. 하지만 단호하게. 근데 한 가지 후회 안 하는 게 있어요. 제가 용기 내서 며느리를 쫓아낸 것. 만약 그때 제가 그냥 모르는 척 하자고 했으면 우리 아들은 지금도 그 지옥 같은 결혼 생활 속에서 살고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가족은 소중합니다. 며느리, 사위도 가족이에요. 근데 그 가족이 나를, 내 자식을 불행하게 만든다면 과감하게 정리해야 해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 절대 안 나아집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은 늪에 빠져요. 용기 내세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한테 큰 힘이 돼요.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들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